어, 신문 보시네요. 오! 와, 오, 분위기 있으시다.
야.
여보, 신문 보세요.
응.
아이고.
아유, 좀 멋있게 착착 걸어왔으면 좋은데.
다리가 좀 불편하셔 보인다.
어, 왜 다리가 좀 불편하세요?
네, 이 한쪽 다리가 핏줄이 이렇게 돼갖고, 어, 이게 이렇게
다치셨다면서요.
좀 불편하시.
아파. 어.
어유 아프죠.
아, 어떡하냐. 그럼 재활하세요?
우리 남편 손잡고 많이 걷지, 거기를. 그게 재활이라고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
음.
네.
음.
아, 나 당신한테 오늘 이쁘게 보이려고 화장 조금 했다.
아, 아,
어때, 나 이뻐?
그래.
저런 육십 년 산
어?
뭐요?
남편한테 저런 애교를, 아우, 진짜.
아이, 성의도 없게 얘기한다. 어, 어.
아우.
근데 지금 열두 시가 다 되는데 시장하지 않아?
뭐 먹지 뭐.
뭐, 아, 좀, 좀 적극적으로 얘기해줘봐.
먹자고 배고프면. 난 뭐 그렇게 배는 안 고픈데 그래도 먹어야지.
먹자고 배고프면.
죽 먹자고 죽 준비했어.
그래.
근데 돼야 되는데.
응, 내가 대줄게.
어?
내가 대주지.
아.
아유.
우와.
<laughs>
아,
내가 해야지.
고, 고맙, 수저도
츤데레시네요. 아니, 저 정도는 진짜.
야.
놔주세요.
어머.
오.
어우, 세상에.
무슨 죽 먹을래? 팥죽하고 호박죽 있는데 나는 호박죽 먹게.
나는 그럼 팥죽 먹을게.
어머.
근데 여보, 아유, 문 좀 닫아, 냉장고 문 좀. 아유, 하루 종일
아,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잠깐
열어놔,
오셨네요.
나와서
그냥.
열어놓고 할 거 다 하고 그때 가서
삐, 삐 소리 나면 그때 닫아.
그때 가서 닫아요. 어.
아, 그래도 문 닫으시고 가시네요.
어.
몇 분 되는지 알아요?
뭐 한 일 분쯤은 되겠지.
네, 맞습니다. 아이고, 웬일이야. 두 개 다 노트 한꺼번에 해?
응.
나는 그래 본 적이 없어.
딸 따라온다고?
응. 그것도 뜨뜻하게 데우셨어?
그냥 미지근해. 먹기 좋잖아.
아유. 여보, 우리가 나이도 먹고 그, 그, 그 그릇에다 그냥 먹으면 좀 빈해 보이잖아.
어? 그거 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 부해 보이게 좀 이쁜 그릇에다가 좀.
지쳤다.
저 정도면 귀에서 피 흘릴 정도 되는데 그래도 아무 말도 안 하시네.
어, 거의 조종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그거를 줘 뭐. 아니, 그, 그 옆에 저 왼쪽에 그, 그거 두 개 있는 거.
요거 겉절이 내놓을 것도 없네 뭐.
어, 맛있겠다. 아, 우아하게 드셨, 드시는 것도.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소식을 해. 나이 먹어서 이것저것 많이 먹을 수가 없어.
맞아.
이렇게 먹는 게 가장 뱃속이 편안해요. 저거 많이 못
아.
아, 호박죽 좋죠.
먹겠어. 저게 반에 반밖에 못 먹은 거야.
음.
굿이 하나 나왔습니다.
어,
우리 한테.
오, 와, good, good.
어, 그거 나왔습니다. 아, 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good.
종고 많이 잡숫고 건강하시고.
당신 나 놀리지만 마.
왜?
뚱뚱하다고.
어머, 뭐가 뚱뚱해요?
그냥 아우 뭐 이러지 마.
눈에 보이니까.
살 맛이 없어 내가.
어, 살.
왜?
젊은 애들은 그거 갖고 싸운다니까.
그래, 맞아. 당신이 그래도 <clears throat> 성격이 좋은 편이니까.
이게
응, 응.
음, 아시네.
그러니까 아유, 저 양반이 그래도 옛날보다 나아졌지.
해주시는구나.
<laughs> 내가 그렇게 못됐었어, 옛날에?
어, 당신 조금 그런 적이 있어. 여보, 당신 과거 얘기해줘도 돼?
뭘? <laughs> 과거 무슨.
너무 좀 속상하고 하건 그것도 이 양반 몰라. 눈이 많이 왔는데 차를 운전하고 공항까지 가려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여보, 나 여기 택시 잡는 데까지 나 좀 태달라니까 그 전에 뭔 일이 있었는지 깨질 못해. 내가 그냥 그냥 한참을 걸어가갖고 택시 잡아서 그걸 타고 가면서도 왜 나를 안 태다 주지? 그, 그 원망을 하질 못했어. 지나간 얘기 돼서 안 얘기, 얘기하는 거 싫어.
그러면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갖고 싸우지 않았어.
그럼 뭘로 싸우세요?
그럼 어떤 걸로 크게 싸우신 뭐.
어, 크게 싸운 적이 있는데 난 그때 처음으로 욕이라는 걸 한번 해봤어.
예. 예. 아, 좋다, 좋다, 좋다.
어, 아, 선생님 욕을 하셨어요?
예.
오.
촬영을 하고 한 열한 시쯤 끝났는데 이 양반이 기다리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화가 났지.
예.
이제 집으로 와야 되는데 이 길로 가나? 맞아, 저 앞차가 저 길로 가니까 그 길로 가는 거겠지? 가다 보니까 일산 간 거야, 일산으로.
반대로 갔구나.
우리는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예, 예.
아.
모르면 가만히 있지 왜 아는 척을 하고 이, 이 밤에 어디 가서 돌리란 말이야. 막 그러면 막 화를 내더라고.
응.
나는 지금 내가 놀고 온 게 아니라
일하고 나왔는데.
저 일하러 왔죠.
촬영, 어, 뺑 돌더라고.
와.
화가 나니까. 나는 화가 나면 그래서 야! 쎄! 그러고 야! 그러고 어떡하란 말이야!
아유, 잘하셨다.
어, 그, 그, 어.
잘했네.
그 다음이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 소리 않고 가만히 운전하고 오더라. 집에 딱 와서 딱 들어갔어.
그러니까.
여보, 내가 미안했어. 뭐 어쩌고 그렇게, 그렇게 해줘도 아니니까 딱 지나가다 그냥 배를 탁 부딪혔지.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응. 응.
<laughs> 그러면서 그다음에 이제 다 뭐 딱 끌어안고 그냥 나간 거야.
아.
어.
그 끝난 거야, 그게.
아, 그렇게
음.
아.
화풀이도 하면서 사셔야 된다고
그래.
맞아요, 맞아요.
하더라고요.
음.
잘하셨어요.
음. 저기 저 잔하고 뜨거운 물하고 그 저 꽃차 좀 갖고 와.
알았어, 알았어.
응?
꽃차는 굿입니다.
어디?
손지강 선생님.
네, 그 아, 꽃차.
무조건.
오늘 꽃이 많이 나오네요.
응.
아, 냄새 좋다. 어머.
어우, 좋네.
이게 맨드라미 꽃차라며?
그래. 아우, 그래도 이렇게 슬그머니 향기가 난다.
음.
따뜻한 거 먹으니까 참 좋네. 난 요 백수를 잘 보내고 싶어. 그전같이 그냥 아, 일 없으면 어떡하나 막 이렇게 안달박달하고 살던 그걸 다 내려놓으니까 세상에 이렇게 여유롭고 좋은
내려놨어?
내려놨어, 난. 난 뭐 그 거기에 대한 욕심은 없어. 이제 서서히 저 황혼 쪽으로 걸어가는구나 이걸 내가 느낀다니까.
음.
어.
음.
황혼 쪽으로 걸어가는 게 아니라 거의 다 왔어.
아름다우시다.
아유, 말을 그렇게 야, 야무지게 하면 난 싫지.
내가 당신 처음 봤을 때가 당신 고이 때야.
어머, 얼마나 예뻤을까.
재열이가 당신 데리고 이렇게 챙겨 내려오더라고. 그 실제 보니까 뭐 여학생이 하나 옆에 있더라고.
어.
그게 당신이야.
음.
어, 참 음, 저렇게 생긴 학생도 있구나.
어떻게 생, 어떻게 생긴 학생?
괜찮더라고 그냥. 아니 그냥 뭐 눈이 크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아니, 그럼 이쁘면 이쁘다 그러면 되지, 나한테.
이뻐. 넌 이쁘다고 그랬잖아.
이뻐가 그렇게 성의 없이 하면 돼?
<laughs> 그럼 저러면서 이쁘다고?
아니, 당신은 참 이뻐. 이렇게 좀 하면 안 되니?
그러지 마. 그러면 내가 하던 것도 안 하고 했다 그렇게 돼.
<laughs> 아유, 참.
아우, 이쁘다.
너무 귀여우시다.
아,
아기를 낳고도 저렇게 이쁘셨으니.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인 줄 알으셨대. 어, 너무 예쁘셨어.
와.
어머!
연극, 연극 할 때.
오드리 헵번 같아요.
아. 그 광화문 거기 덕수궁 앞을 이렇게 버스가 휙 가는데 군인이 저기서 걸어와 이렇게 보니까 당신이 해서 김관수! 그리고 내가 이렇게 그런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보다 <laughs> 내리라고 <laughs> 내리라고. 아,
딱 내렸어요.
내렸어요. 딱 내렸어.
난 내렸어.
내렸어.
어.
응.
아우, 오래간만이야 그랬지.
음.
응.
오래간 어, 그러니까 그 다 근처 다방에 가서 차 한 잔 마시고
그랬더니.
응.
그 다음부터 이제 가끔 만나게 된 거지.
아.
지금 내가 팔십육이니까
우리가 참, 아우 여보, 난 당신 나이 그렇게 든 거 싫어.
칠십 년이 휙 지나갔어. 갈 때가 됐다는 얘기지. 그 급한 거지. 그러니까 빨리 가는 거야. 내가 빨리 먼저 간다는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 가고 싶다, 먼저. 날 남겨두고 당신 가는 건 난 상상하기가 싫어.
당신은 그런 말 하는 게 아니야. 내 싫어하잖아, 그런 말을.
왜? 아, 싫어도 내 마음이 그렇다.
김관수 없는 세상은 난 살아갈 의욕이 없단 말이야.
어머, 두 분 지금 뭐 하시는
응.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거예요?
나 저 수술하고, 어, 수술하고 나니까 중환자실에 있을 거 아니야.
편찮으셨을 때. 네. 음.
근데 여기 뭐 다 막혀 있는데 움직일 수가 없나 몸을.
응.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남편이 없어. 그래서 음. 간호사 언니가 와서 왜 그러세요? 그래서 음, 음, 이거 그렇게 남편이 보고 어, 그렇다고 하도 간절하게 그러니까 남편이 들어와서 어.
어.
지금 굉장히 보고 싶어 하시니까 빨리 들어가시라고. 그 남편이 딱 들어왔는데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 하는데
음.
그 손을 이렇게 이렇게 줘서 내 손을 힘없는데 이렇게 잡았어. 이 남자를 내가 꼭 사랑해줘야지. 그 마음을 또 이렇게 되새기게 해줬잖아.
어, 예. 어, 너무 찡했어, 나. 아니, 저희 엄마도 심근경색이 오셔가지고 그 중환자실에 계셨었는데, 이제 선생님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표현하고 막 이랬을 그 딱 그 가족이 들어왔을 때 그 느낌도 너무 느꼈고 해가지고, 아, 후회하지 말고 잘해줘야
아, 엄마 생각이 났구나.
손 한번 잡아.
되겠어요.
자, 이제 그 발가락 운동 하게.
어?
뭐? 뭐
발가락 운동?
갑자기요?
발가락 운동을 하세요?
발가락 운동이요?
아, 발이 아프시니까.
아유, 얘 때문에 여기도 붓는구나.
에휴, 참나, 정말.
아니, 다리도 주물러 주시고
할머니, 할머니들도 그냥 샥샥 걸어.
발톱도 내가 못 깎잖아. 이렇게 엎드려.
발톱도 깎아주세요.
어, 다 이렇게 해서 깎아. 안경 쓰고.
그러니까 말보다는 행동이시네.
그러네요.
딱 진짜 남자시다.
남자네.
남자.
시작.
가위, 바위, 뽀! 더 부러져라, 더 부러져라.
아,
어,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발가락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계속 해봐.
가위,
가위, 가위,
가위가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또,
바위,
바위, 보.
바위, 바위, 보,
아이.
아, 보는 이렇게 피는 거.
힘들어도 허라고, 내가 없어도, 응?
당신이 없으면 안 하지.
그러니까 이게 낫질 않잖아. 응? 빨리 일어나가지고 그냥, 어? 가고 싶은데 가고 그래야지.
가게, 가.
당신이 이러니까 어디 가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당신하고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아이고, 내가 귀찮아. 내가. 당신 홀홀 같이 다니, 걸어 다녀야지. 해봐, 빨리.
가위, 가위, 바위, 뽀.
바위. 아니, 이거에 나쁠 게 뭐가 있지?
두 개나 켜졌네?
우리 꾸라지 언니가 good하고 배드를 함께 주셨네요.
어?
일단 남편분한테는 무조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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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왜냐면 발 마사지도 해주시고 와이프가 같이 걷기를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거 음.
음.
정말 남의 거지만 갖고 싶어요. <laughs> 그런데 미자 언니가 당신 없인 못하지.
아.
요거는 배드. 왜 못해? 자꾸 남편한테 의지하면 정말 나중에는 남편이 없어지면 살 의욕조차도 없어지기 때문에 그 마음의 중심은 난 배드.
아까 왼쪽 다리 주로 운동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 왼쪽이 뇌경색 이후에 좀 불편해지신 거예요?
아니, 오른쪽이요.
그렇죠.
오른쪽은 안 되니까 참 왼발만.
그렇죠. 그러신 것 같았어요.
네네.
불편한 쪽으로 운동을 하셔야 되고 괜찮은 쪽도 하셔야지 뇌경색 이후에 자꾸 넘어져서 사고가 생기거든요. 넘어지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아까 그 이성민 씨 이렇게 베드 누르셨잖아요.
네.
저는 그거 반대인 게 남편분이 해주셔야 될 역할이 반드시 있어요.
어.
아까 하시던 발가락 가위바위보도 있지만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젖혀주셨잖아요.
어, 네.
그거는 혼자 하기 힘들거든요. 특히 마비된 쪽에 더 이상 그 굳어지지 않도록 예, 자극, 자극을 좀 주셔야 되는데 그거는 옆에서 남편분이 꼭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연성을.
선생님 하루를 지켜보니까요. 선생님은 정말 오드리 헵번 같아요. 선생님 말씀하시는 모든 게 너무 친절하고 애교 있고 아름다워서 그냥 지금 팔십 대를 달리고 있지만 그냥 이렇게 대화하고 앉아있으면 되게 사랑스러운 이십 대 같은 느낌?
아이, 너무했어.
어?
좀, 한 십 년만 털어줘.
너무했어. 아, 그래요. 삼십 대 오드리 헵번? <laughs> 자, 오늘은 정말 혈중사랑 농도가 꽉 채워진 미자쌤과 함께 했는데요. 나오시니까는 아유, 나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죠?
네, 들어요. 엄청 들어요.
<laughs>
네, 이런 환영을 받을 수 있고 저렇게 또 저 유명하신 선생님들을 알게 된다는 게 참 좋잖아요. 다급할 때 이제 한번 찾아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를 위해서라도 이따 명함 한 장씩 주고 가세요.